자, 여기는 어, 교동과 동성로에 인근된 어, 이 층 상가 임대입니다. 무권리이며 사십삼 평입니다. 임대입니다. 대구 중구 동성로의 소재지로 핫한 교동상권에 인접하여 매장 전면이 통창으로 되어 있으며 내부 컨디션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잘 유지가 관리가 되어 있고 이 층에 약 사십삼 평 무권리 대구 의류매장 상가임대입니다. 자, 보증금은 이천에 월세 백팔십, 어, 전기요금, 수도요금, 실사 용량에 따라 부과되고 건실비는 무권리입니다. 하지만 시설비가 삼백 정도 있습니다. 에어컨 기본과 인테리어 비용이 좀 있겠죠. 최대한 조율해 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은 교동 메인 상권보다는 살짝 위쪽에 자리 잡고 있어 교동 상권과 귀금속 상권을 같이 겸하고 있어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평일, 주말 가리지 않고 젊은 고객층, 관광객들이 유입이 자연스럽게 꾸준하게 많이 형성되고 있는 이곳. 어, 그리고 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매장 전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오픈형 천장으로 개방감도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내비 컨디션이 어, 대비해 권리, 권리금도 없는 조건으로 나와 있는 곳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